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 일본어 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마흔세 번째 시간으로 ぶ음 관련 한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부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모, 무, 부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侮辱, 모욕, 侮辱, 모욕, 舞台, 무대, 舞台, 무대, 部長, 부장, 部長, 부장, 部品, 부품, 部品, 부품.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에서 ぶつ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물, 그리고 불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했습니다. 네, 예를 보면 物理, 물리, 物理, 물리, 物流, 물류, 物流, 물류, 仏像, 불상, 仏像, 불상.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에서 분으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문, 분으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했습니다. 네, 예를 보면 文化, 문화, 文化, 문화, 文学, 문학, 文学, 문학, 分別, 분별, 分別, 분별, 分野, 분야, 分野, 분야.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마흔세 번째 시간으로 ぶ음 관련 한자를 살펴보았는데요. 네, 이 ぶ음 관련 다른 한자를 익혀가실 때도 여러분들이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을 생각하시고 익혀가시면 보다 효과적이고 수월하게 일본어 한자를 익혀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